최근 방송된 JTBC의 인기 예능 프로그램 아는 형님의 트로트 스타 진해성이 깜짝 등장해 시청자들과 MC들을 모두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오랫동안 무대에서 그를 보지 못했던 팬들과 프로그램의 고정 시청자들에게는 정말 뜻밖의 선물 같은 순간이었습니다. 진해성이 스튜디오 문을 열고 등장하자 MC들은 일제히 일어나 진해성이다 라며 환호했고 스튜디오는 뜨거운 박수 소리와 환호성으로 가득 찼습니다. 이날 방송은 역대 최고 시청률을 기록하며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고 이는 그동안 진해성을 그리워했던 팬들과 시청자들의 높은 관심을 반영한 결과였습니다. 진해성의 등장으로 시작된 이날 방송은 특유의 유쾌하고 다정한 분위기 덕분에 웃음으로 가득 찼습니다. 진해성은 등장하자마자 특유의 유머와 재치로 MC들과 자연스럽게 호흡을 맞추며 유쾌한 대화를 이어갔고 그의 입담은 스튜디오를 더욱 생동감 넘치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웃음과 따뜻함을 선사하는 이야기로 MC들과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오랜만에 방송에 복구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어색하지 않은 모습으로 친숙한 매력을 발산했습니다. 방송 중 진해성은 자신의 최신곡을 소개하며 그의 음악 세계를 다시금 대중에게 알렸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많은 사랑을 받았던 히트곡들도 불러 스튜디오의 분위기를 절정으로 이끌었습니다. 진해성의 목소리가 울려 퍼질 때마다 MC들과 스태프들은 물론 스튜디오에 있는 관객들 모두 열광했고 그 순간은 그의 노래를 그리워했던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진해성의 깊은 감정 표현과 독특한 목소리는 트로트 가수로서의 그의 진가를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의 눈이 그에게 고정되었고 그의 한마디, 한 곡에 모두가 웃고 울며 감동의 순간을 공유했습니다. 특히 이날 방송에서는 진해성의 출연료에 대한 이야기도 큰 관심을 모았습니다. 그가 출연료 측면에서도 여전히 높은 인기를 유지하고 있다는 소식은 많은 사람들에게 그의 변함없는 인기를 실감하게 했습니다. 제작진에 따르면 그의 출연료가 그만큼 높은 이유는 그가 여전히 대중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이번 출연이 프로그램의 시청률 상승에도 큰 기여를 할 것으로 기대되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그의 출연이 방송에 미친 긍정적인 영향은 이후 방송가에서도 큰 화제가 되었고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서 그의 출연을 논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진해성의 등장은 프로그램의 제작진에게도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그의 출연이 시청자들로부터 폭발적인 반응을 얻자 제작진은 그와의 정기적인 협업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아는 형님의 제작진은 진해성이 프로그램에 더 자주 등장할 수 있도록 다양한 방안을 논의 중이며 그의 재치 있는 입담과 자연스러운 매력이 프로그램의 분위기에 잘 어울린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소식은 진해성의 팬들에게는 희소식이 아닐 수 없으며 앞으로 더욱 다양한 방송에서 그의 활약을 볼 수 있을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또한 방송에서는 팬들과 시청자들에게 오랜 시간 동안 받은 사랑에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는 여러분 덕분에 다시 이 자리에 설 수 있었다라며 진심 어린 감사의 마음을 전했고 그의 솔직한 고백에 MC들은 물론 스튜디오에 있는 모든 이들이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는 그가 대중과 팬들에 대한 감사함을 잊지 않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따뜻한 장면이었습니다. 이날 진해성은 단순히 가수로서의 면모뿐만 아니라 예능인으로서의 가능성도 발휘했습니다. 그는 다양한 장르의 대화와 개그를 넘나들며 프로그램에 색다른 재미를 더했고 시청자들은 그의 다채로운 매력에 다시금 빠져들었습니다. 진해성의 이러한 모습은 그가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만 자리 잡는 것이 아닌 예능계에서도 큰 활약을 펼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그의 다채로운 매력과 끊임없는 도전 정신은 앞으로도 많은 시청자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할 것입니다. 또한 이날 진해성은 MC들과의 호흡에서도 특별한 케미스트리를 자랑했습니다. 그는 각기 다른 개성을 가진 MC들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졌으며 그들과의 대화 속에서 특유의 따뜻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의 유머와 대화 능력은 프로그램의 활력을 불어넣었고 서로의 장점을 잘 살리며 방송의 재미를 더해준 진해성은 이제 아는 형님의 가족 같은 존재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따뜻하고 유쾌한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그로 인해 앞으로 더 많은 방송에서 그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이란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진해성의 컴백은 단순히 한 번의 출연으로 끝날 것이 아니라 JTBC와 한국 예능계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진해성의 컴백 소식은 오랜 시간 동안 그를 기다려온 팬들과 프로그램을 통해 그의 재능을 다시 확인한 시청자들에게 큰 기쁨을 주었으며 그의 복권은 단순히 개인적인 성공을 넘어 예능 프로그램의 시청률 상승에도 큰 기여를 했습니다. 앞으로의 방송에서도 그의 활약이 기대되며 팬들과 시청자들에게 더욱 많은 즐거움을 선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진해성은 현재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 여기며 SNS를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의 팬들은 진해성의 컴백을 반기며 그의 팬미팅이나 콘서트 계획에 대한 기대감에 부풀어 있으며 이러한 계획이 실제로 이루어진다면 진해성과 팬들 간의 교감은 더욱 깊어질 것입니다.
그는 SNS를 통해 팬들과 일상적인 대화를 나누며 그들에게 진심 어린 감사를 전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팬들의 충성도와 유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또한 진해성은 최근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고 싶다는 포부를 밝히며 앞으로 트로트뿐만 아니라 발라드, 댄스곡 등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시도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러한 그의 도전 정신은 팬들에게 새로운 즐거움을 선사할 것으로 예상되며 그의 음악적 색깔을 더욱 확장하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진해성은 앞으로도 다양한 무대에서 팬들을 만날 계획을 세우고 있으며 음악과 예능을 넘나들며 더욱 다채로운 모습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진해성의 컴백은 단순히 성공 스토리가 아니라 그가 음악과 예능에서 이룬 지속적인 도전과 성장을 보여주는 사례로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의 끊임없는 노력과 진정성은 시청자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선사하고 있으며 앞으로 그의 활동이 어떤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갈지 모두가 기대하고 있습니다. 팬들과 함께하는 그의 여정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며 그의 다양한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오랜 시간 동안